이분도 65세 이상 되신 어르신이기 때문에 이제 51년생 이상 되시면은 임플란트 의료보험 혜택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전체 치아가 다 빠지셨던 분입니다. 일반적인 임플란트라고 한다면은 뭐 위에 10개, 아래 10개 가까운 임플란트를 심어야겠지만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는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임플란트 개수를 줄여서 불과 위에 4개, 아래 4개 임플란트를 심어서 빠른 시간 내에, 또 이분은 그 통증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정말 병원에 오셔서 우셨던 기억이 납니다. 우리가 이렇게 치과 치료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던 분들은 그 치아에 대해서 그 속상하신 마음이 정말 큽니다. 이렇게 주무시면서 또 통증에 대한 두려움 없이 주무시면서 치료 받으실 수 있었기 때문에 이분은 사위분이 또 억지로 모시고 오셨던 분이에요. 네, 아주 이렇게 식사도 잘 하실 수가 있어서 요즘 뭐 딸보다 그 저 아들보다 딸이 더 좋습니다.
예.
이렇게 사위분이 치료를 잘 받게 해주셔서요.
<laughs> 아, 예뻐지셨네요.
네.
네, 좋습니다.
예.
예, 사례를 만나봤는데요.
네.
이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정말 저희가 봤는데 치아가 완전히 소실되신 그런 분들이었는데 굉장히 예후가 좋았던 사례였습니다.
네.
근데 치아가 보면요, 좀 일부만 소실되신 분들이 있고 이렇게 저희가 사례 만나본 것처럼 전체가 다 소실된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경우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어떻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우리가 그 집을 지을 때도요.
네.
아무래도 그냥 단순히 집을 짓는 것과 큰 건물을 짓는 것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부분적으로 치아가 물론 이렇게 전체가 다 빠지신 분의 경우에도 정밀한 계획을 세워야 되지만 이렇게 부분적으로 그 지금 화면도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작은 집을 지을 때와 큰 건물을 지을 때 물론 안전하게 두 건물을 다 짓는 것이 중요하지만
네.
네.
부분적으로 치아가 빠진 경우 또 전체 치아가 다 빠진 경우에 있어서는 계획이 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. 훨씬 더 큰 건물을 지을 때는 정밀하게 계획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컴퓨터 분석 임플란트를 통해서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정밀하고 안전하게 임플란트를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
아. 네, 전체 임플란트 여러분들 계획하실 때 정말 더 주의를 기울여서 그리고 또 훨씬 더 편한 방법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